이천육 년 다마스 투밴입니다. 굉장히 범퍼가 깨끗하고요. 요즘 차에 나오는 전방 센서가 있잖아요. 이건 전방 센서가 아닙니다. 이게 튀어나와 있는 건 볼트 구멍을 가리기 위한 플라스틱 재질일 뿐이지 전방 센서는 아니고요. 전방 센서 비슷하게 생겼습니다. 외관을 한번 볼게요. 외관은 좋네요. 굉장히 좋습니다. 굉장히 좋고요. 이제 이런 걸 판넬밴이라고 하죠. 여기 이제 유리가 돼 있으면, 유리가 돼 있으면 이제 글라스 유리밴이고요. 얘는 이제 투밴 판넬밴입니다. 판넬밴이고, 하부를 한번 보겠습니다. 하부 굉장히 깨끗하고요. 손볼 데가 없네요. 굉장히 깨끗하고, 어, 저걸 다시 한번 닫아야겠네. 좀 도색이 좀 많이 들어가긴 했지만 굉장히 깨끗하고요. 음, 뒤에 이렇게 유리가 좀 달려 있네요. 음, 이 안에 파이프들이 좀 있고요. 뒤에 범퍼는 뭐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. 응. No problem. 범퍼는 이 정도면은, 어, 굉장히 좋은 거예요. 물론 이제 이렇게 여기 깨지긴 했지만, 어, 깨져서 부식까지 나네. 괜찮습니다. 괜찮아요. 괜찮습니다. 여기 라이트에 이렇게 금이 가가지고 크랙이 좀 있긴 한데 뭐 떨어져 나가지 않았으니까 괜찮습니다. 이것도 살짝 이렇게 안에 부식이 나도 상관없긴 한데 이게 이렇게 좀 부러지지 않고 가려져 있었다면 아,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있네요. 이 트렁크 이 손잡이 깨진 거 괜찮습니다. 뭐 이런 걸 돈을 빼나요? 추잡스럽게. 음, 이쪽 면에서 좀 스크래치가 좀 있고요. 전체적으로 차는 굉장히 <clears throat> A급의 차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요런데 하단 스텝에 좀 스크래치가 좀 있고요. 그거 외에는 컨디션이 굉장히 좋네요. 지금까지는 뭐 감가할 요인이 전혀 없었습니다. 이대로라면 굉장히 완벽한 차량이 되겠지요. 실내도 이 정도면 굉장히 준수합니다. 깨끗해요. 전체적으로 봤을 때. 어, 저기 사고가, 사고의 흔적이 좀 있는 것 같긴 한데 아닌가요? 음, 사고 유무는 잠시 후에 이것저것 한번 뜯어볼게요. 다마스는 사고 보기가 굉장히 쉽습니다.
여기는 이제 저 아마 배터리, 배터리가 들어가는 부분일 거예요. 저 다마스 투밴 사고 보는 방법은 여기 실리콘을 보면 됩니다. 여기 실리콘을 보면은 오리지널은 이렇게 예쁘게 작업이 되어 있는데 사고가 있으면, 음, 여기 되게 이상하게 되어 있습니다. 막 사람이 인위적으로 실리콘을 쌓아놨기 때문에 굉장히 지저분해요. 그래서 다마스는 여기만 보면 이 부분에 실리콘만 사진을 찍어서 보내줘도 아, 이건 사고가 있다 없다, 음, 유무를 알 수가 있는 거죠. 한 실리콘 여기까지, 음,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본다 그러면 사고 유무를 아주 정확히 알 수가 있죠. 트렁크를 한번 열어볼게요. 아, 아, 트렁크, 하, 트렁크가 잠겼네요. 트렁크가 잠기고요. 어, 아, 이 키를 바이어가 갖고 도망갔나 본데. 하, 트렁크가 안 열리는 상황이네. 어, 열리네요. 역시 이 끝없는 집념과 도전. 음, 끝없는 집념과 <laughs> 도전으로 여긴 열었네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이 스팟 자국들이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사고가 없다는 거죠. 음, 깔끔하네요. 이런데도 스팟 자국이 있는 걸 보면 깔끔하고요. 사실은 현장에서는 이렇게 고무를 다 띄워봅니다. 이렇게 다. 다마스는 사고가 나면은 금액이 좀 많이 빠져요. 그래서 차주분이 무사고라 그래도 이런 걸 한 번씩 이렇게 다 뜯어보고 해야 됩니다. 또 다마스는 고질병이 여기 많이 부식으로 인해서 여기가 막 썩어서 너덜거립니다. 그런 것들은 감가가 좀 돼요. 얘는 뭐 괜찮네요. 초보분들이 봤을 때 트렁크 볼트 자국을 보면은 사정없이 풀어제꼈던 흔적을 볼 수가 있죠. 이런 것들은 트렁크가 한번 분리됐다가 다시 접합된 상태입니다. 트렁크가 갈렸다는 얘기죠. 쉽게 얘기하면. 다 보이시죠? 볼트 자국. 이렇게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전면, 전면부 사고는 간단합니다. 여길 뜯어보면, 여길 뜯어보면 돼요. 들어가가지고 여기 뜯어보면, 아하, 이렇게 다 잘렸네. 이렇게 보면 이렇게 다 작업을 해놨죠. 이런 식으로. 반대편도 한번 가봐요. 굉장히 뭐 스텝 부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양호합니다. 좋네요. 좋고요. 이거는 차가 많이 잘린 차 같은데, 반대편, 반대편 이게 아, <laughs> 반대편은 문이 열리지가 않네요. 얘 왜 이러지? 왜 구십 도로 문이 꺾이지 이게? 아, 좋지가 않습니다. 차량이 점점 안 좋아지는 길로 가고 있네요 지금.
그렇다면 안쪽에서 문을 열어서 확인을 한번 해봐야겠죠. 자, 문을 열어서 저쪽도 확인할게요. 다마스는 더 이상 뭐 탑승 뭐 그런 의미가 없어요. 맨날 타는 차량인데, 맨날 탔다 내렸다 하는 차량인데 사고 위주로 봐야죠. 음. 내가 갖고 있는 차가 과연 사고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그 정도는 우리가 서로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 이제 이렇게 공짜로 가르쳐 드리는데, 이렇게 보시면 스팟 자국이 다 살아있죠? 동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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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이거 다 그냥 이렇게 벗겨내면 돼요. 다 벗겨내가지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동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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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다 사고가 없는 걸 볼 수가 있지요. 아우, 덥네. 어제 봄비가 내렸는데 오늘은 굉장히 더울 것 같네요, 날씨가. 이렇게 weather strap도 잘 끼워주고요. 그래야지 주행풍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. 여기도 한번 뜯어볼게요. 아, 이건 사고가 너무 크게 있네요. 다 잘렸네. 말씀을, 이거는 그냥 이렇게 사고 난 거예요. 음. 이 밑에 부분, 어, 이 밑에 부분 범퍼까지 쑥 이렇게 치고 들어온 거죠, 사고가. 그래서 한, 한 이쯤, 음, 이쯤서부터 이렇게 다 우그러져 가지고, 여기 다 우그러져 가지고, 여기까지 다 우그러져 가지고, 뭐 이런 데 보시면 지금 다 막 이상해요. 우그러져 가지고 잘라서 작업을 한 차량이네요. 라이트도 딱 보니까 새 거 같죠? 어, 간 흔적이 있고요. 이건 그런 식으로 사고가 난 차량입니다. 이천육 년이고요. 이게 지금 라벨도 있어야 될 건데 라벨도 없는 상황이네요. 음, 여기 보면 원래 라벨이 있어야 될 자리인데 여기가, 아, 라벨까지 도색을 해버렸네. 아이고, 이 도색을, 이 저렴한 도색을 하게 되면 이런 게 문제예요. 사실 여기 이렇게 검은색으로 해가지고 다른 다마스 동영상을 보면 알겠지만 라벨이 있어야 되는데, 아이고, 얘는 라벨까지 그냥 홀랑 다 도색을 해버렸네. 뭐 어쩔 수 없습니다. 항상 모든 일은 마찬가지예요. 자신이 얼마나 장인정신을 갖고 프로의식을 갖고 하느냐, 아니면 그냥 건성건성, 예, 눈앞에 있던 일만 때우느냐, 그런 것들이 중요하긴 한데, 이 도색하신 분은 정말 도색을 안 좋게 하셨네요. 좋지 않습니다. 모든 일을 함에 있어서 마무리가 중요한 건데 마무리가 전혀 되지 않았던 도색이네요. 음, 이 차량은 이천육 년 다마스 투밴 판넬밴이었습니다. 앞에 사고가 있어서 감가가 좀 될 것 같네요.